자, 어제 본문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울은 거짓말을 계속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의 말을 제지하고 나섭니다. 거짓말을 계속하는 것을 더 이상 허용하지 않습니다. 간밤에 사무엘은 사울을 생각할 때 어, 그 통곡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었습니다. 왜 통곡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사울을 사랑했고 사울이 왕이 되는 것을 전부 다 관여했었고 그래서 큰 기대를 가지고 사울을 세웠지만 간밤에 하나님 말씀은 내가 사울을 세운 것을 후회한다, 사울을 버렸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너무나 힘들었던 것입니다. 슬펐던 것입니다. 십오 절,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렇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런데 왜 아말렉을 진멸하는 이 명령을 청종치 않았느냐고 묻습니다. 더 자세하게는 왜 우양을 탈취하는데 정신이 팔렸느냐고 묻습니다. 자, 그러자 사울이 답변을 하는데 또 변명을 합니다. 이십 절을 보니까 자기는 청종했다고 합니다. 아각왕을 잡아왔습니다. 그들을 진멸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청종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우양을 진멸해야 되는데 좋은 것을 끌고 왔습니다. 자, 어떻게 변명을 했습니까? 가장 좋은 것으로 끌고 온 것은 그것을 가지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제사, 예, 제물로 바치려는 뜻이었다. 이렇게 좋게 포장을 해서 좋은 뜻으로 이렇게 했다. 이렇게 변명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울의 연령은 사십 대 초중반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렇게 진실을 둘러대고 숨깁니다. 그런데 그는 이것을 숨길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겁니다. 둘러댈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그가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평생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종도 모를 것이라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사울은 자기의 마음 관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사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거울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이 결정적인 순간에 사울은 무엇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속이는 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하지는 않은데 이 마음이 연단이 되지 않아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그 순식간에 둘러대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매 순간 시험하고 계십니다. 사무엘과 같으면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마음이 연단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거짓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마음의 거울로 삼기를 원하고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거듭 반복됩니다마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모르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참 성도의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 참 성도의 길은 무엇입니까? 점점점 우리가 살아갈수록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고 계시다는 것이요. 이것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자, 어떤 앞서간 성도의 경험입니다. 제가 읽었는지 들었는지 그 내용만 기억이 나서 전달을 하면은요. 자, 영적 세계에서는 자기의 속에 있는 생각도, 속으로 생각하는 것도 나팔 소리로 외쳐지는 것처럼 크게 확성기에 외쳐지는 것처럼 외쳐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생각해 보셨습니까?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그러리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 속에 있는 것도 영의 세계에서는 하나님께 확성기로 큰 소리로 들려지고 있다. 이것이 맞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있어서 이 무지하고 정말 어리석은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이 사울에게 사무엘이 말합니다. 자, 이십이 절 말씀은 우리의 심비에 새겨야 할 요절이죠. 읽어드리면은요, 뒷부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이다. 또 우리가 기억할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사신, 죽은 신이라는 뜻이죠. 자, 이 말씀은 새길수록 참 놀랍습니다. 심비에 새겨야 될 말씀인데요. 무슨 뜻이 되고 있습니까? 거역하는 마음, 또 완고한 마음, 즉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부리는 것은 뭐와 같다고 했습니까? 점치는 것과 같고 우상 숭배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부렸을 뿐인데 우상 숭배하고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영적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최종 선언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최종 선언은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너무나도 심각한 말씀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알고 계십니다. 사십 대 초중반인 사울은 앞으로도 살아갈 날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너를 버렸다고 하십니다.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심각한 말씀입니까? 자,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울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내가 즉, 즉시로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정말 사울이 뉘우쳤다고 느껴지십니까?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사울은 이 사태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은 입 바른 소리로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하고 있습니다.
뭔가 큰일 나, 큰일 난 것은 직감하고 있지만 마음 깊숙한 곳으로부터 진심으로 회개하는 마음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이렇게 회개가 불가능한 사람들의 특징이 이것입니다. 즉시로 잘못했다고 고백할지라도 결코 그 결과가 고쳐지는 모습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깊이 타락한 마음이 속으로부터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 결과를 볼 때 자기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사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이 모든 것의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가서 예배하겠다, 제사 드리겠다, 저를 버리지 말고 저와 함께 가소서 이렇게 얘기해도 사무엘은 믿지 않습니다. 왕을 따르지 않겠다, 왕하고 같이 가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자 오늘 보니까 사울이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사무엘의 옷자락을 붙들고 애원합니다. 왕하고 같이 가지 않겠다고 하니까 지금 뭔가 큰일 난 건 느끼고 있는 거예요. 옷자락을 붙들고 예, 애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심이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진심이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결과를 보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흉내내는 것이 통하지 않습니다. 사실만 통하고 진실만 통합니다. 애원해서 붙잡은 그 옷자락이 찢어져 버립니다. 이 가련한 사울에게 다시금 사울이 진실을 전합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이쯤 해서 그래 갑시다 하고 불쌍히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 거듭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빼앗아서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전합니다. 사무엘이 실언할 리가 없죠. 이십구 절 보니까 덧붙이기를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기준이 확실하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기준을 바, 바꿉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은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바꾸지 않, 기준이 바뀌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삼십 절을 보니까 사울의 간청은 참 답답한 간청입니다. 이대로 가지 말고 신하들과 백성들 앞에서 자기 체면 좀 지켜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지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기 체면, 이대로 사무엘에 가면은 자기 체면이 구겨진다는 것입니다. 자기 좀 높여주, 높여줘서 백성들 앞에서 자기 면을 세워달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이고요. 사무엘은 이렇게까지 말하는 사울을 가련하게 여겨서 결국 사울과 동행을 해줍니다. 여기 이 길갈에서 사무엘이 아각을 끌어오라고 해서 죽입니다. 사무엘이 주도해서요. 그리고 라마로 돌아갑니다. 사울은 기브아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삼십오 절이 모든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사울은 자기의 스승격인 사무엘에게 실망만을 안겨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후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기회, 기회들이 주어집니다, 사울에게. 그러나 하나같이 그 소중한 기회들을 속에서 사울은 불순종과 거역으로 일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정말 안타깝고 최악의, 최악의 인물 중 하나가 바로 이 사울이라는 마음이 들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거울로 삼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내용을 돌이켜 보십시오. 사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불순종과 거역, 고집, 거짓말과 고집, 자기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사람의 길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순종과 진실함입니다. 나의 성품의 이 순종과 진실함을 생명처럼 여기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담에 속한 모든 주의 백성들 모두가 이 순종과 진실함을 생명으로 여기고 간직하고 받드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